뭐.
아,
아, 왔네, 왔네.
와, 삼렘 콩도 안 끼고 딜했나네? 아닌데.
칠십오,
육십.
들컷.
육십일 컷. <clears throat> 팔찌 나올 차례인가?
팔찌. 팔찌지?
팔찌 나올 차례네?
음.
뭐 하나 더 생기는 거 아니에요, 여기? 신발?
<laughs>
양말이라든지. <laughs>
이제 세트 효과 보면은 전장 팔찌 차례이긴 하거든요.
아, 맞네.
근데 전장 팔찌는 원래 지금 일 인 던전이 나왔는데 바뀔까요?
일 인 던전에서 나왔긴 했네.
일단 신석샵에서 나오는 것만 아니면 뭐. <laughs> 네, 그래서 그런 그 생각도 했어요.
변명일 수도 있지, 맞아.
왜냐면은 지금 모래 팔찌 전장에서 쓰는 직업들 되게 많거든요. 모래 숙련 팔찌. 음.
다 왔나? 다 왔네.
아니, 어제 공대를 갔는데, 그, 강신숙 공대 갔더니, 저 강만인데 괜찮아요? 이랬더니, 아, 저희 다 진호신령에 뭐, 다 태천북이라 상관없어요. 딜 빵빵해. 이러더니 저 디피 오이암.
<laughs>
졸라 어이없어가지고 나 개무시하더니, 강만 딸이라고.
네. 네. 어, 들어가네요.
당신.
간만.
아, 아유, 컷. 없네?
뭐, 나왔다.
어디야?
다 먹을 것이래요.
이거 안 좋은, 안 좋은 건데.
자생. 아, 나, 야, 내가 자생해놓고 내가 맞냐?
네.
아, 뭐야.
아, 뭐.
어, 뭐야?
죄송해요.
택 멀어졌. 택 멀어졌?
명가르치
죄송 데스.
택 멀어졌?
아, 이거 제가, 제가 튕겨서 나가서 그래요. 더블 켜가지고. 아, 점프해가지고.
탈출.
리아, 리 한 번만 하시죠.
아, 너 늦게, 늦게 왔으면 좀 똑바로 하자.
감사합니다.
<laughs>
건무가 쿨이야. 건무 개 누르고 있었는데 건무가 쿨이었네요.
어, 그 도대체 건물 어딨어?
흥랑 나오는 순간 넌 되졌다.
<laughs>
네 고양이 거대해진 고양이 나오면 늑대로 다 물, 물어 뜯어버릴 거니까. 그런 줄 알아라.
하나?
아, 소환사 앞으로 내년에 나올 거야, 소환사.
하늘형, 저 하늘형 게임 못 접는 거 아시죠? 그 저희 기본 아이템 먹으면 기본 귀속 일 년이거든요, 영생. 그 사억 원과 구 단계 만들면은 탈주 가능한데 그 전에는 탈주 못해요.
아, 오케이.
좋다, 좋다. 이번 주도
사, 와, 사 건강 만들려고 하면 거진 빠, 빨리 잡아 육 개월인데.
어, 그러니까 그때까지 못 나오는 거죠.
사화강 견제 들어가지.
아무리 나오고 싶어도.
<laughs>
그럼 그 전에 잡기 전에 탈주하려면 그거 사줘.
청일인인데.
사주고 가.
야, 청일인 다음 단계도 아직 안 나왔는데.
가시, 가시지요.
음, 검마.
생상시. 지금 엄마, 지금 엄마.
어, 아, 검마. 안 몰라.
폰. 어딘고, 어딘고, 어딘고. 어, 여기네. 함 오케이?
자리,
아건 나오고 들어가지?
자리.
칠십오에 딜컷이에요?
아까 표시하고 탈기 써주고.
아, 탈기가 없어.
시간 많을걸?
칠십칠, 육, 칠십오까지만 뺄 거예요. 자, 컷, 컷, 딜컷.
어, 이, 그,
자, 피읍 하시는 분들만 피읍만 하세요. 평타로. 평타로 피읍만. 칠십사 넘어가면 안 돼요. 리해야 돼요, 그러면. 아직 컷이에요.
컷.
컷, 컷.
벌꽃.
컷. 자, 아직 다운 이따가 낼 거예요. 한 칸 차는 거 보고. 다운.
음.
자, 딜. 빡딜 이제.
다운.
다운.
다운. 음.
아직.
다운.
다운.
다운. 이게
아직.
다운.
다운.
오, 많이 쳤어.
다음 칼다운 하면 돼요. 다음 바로 칼다운. 다운. 오케이, 좋아요. 됐어요, 됐어요.
몇 번?
불꽃. 건막. 건막 다음 자생.
음, 네, 빡딜 빡딜이죠. 삼십일, 삼십 분까지.
계속 그냥, 그냥 쭉 밀면 돼요. 그냥 계속 쭉.
주시는 왜 안 나와?
넘기면 나오, 나오겠죠?
삼십 퍼센트까지 나, 빼야지 나와요. 이제 나올 거예요. 다음 팽상길 압권.
잠깐만.
얼꽃 준비. 얼꽃.
자리.
자리.
음, 제가 두 시로 가는 거죠. <clears throat> 어, 빡딜.
어? 아, 나까지 있었다, 씨.
어, 아, 그래요? 여기 놓치나?
이런 젠장.
일단 빡딜.
어, 나 왜 안 풀려?